반갑습니다. 이 정도 수읽기가 된다면 야, 너도 프로급이야를 맡은 울산바둑학원 원장 김현섭 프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최고급 문제풀이 첫 번째 시간 일일삼제 강의를 맡은 김영민 선생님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흑선인데요. 김영민 선생님 혹시 이 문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반갑습니다. 일일삼제 강의를 맡은 김영민 선생입니다. 제가 지금 이 문제를 보게 되면 백이 흑을 잡을 수 있는 수는 세 수 정도고요. 반대로 흑이 백을 잡을 수 있는 수는 여섯 수이기 때문에 흑이 죽어있는 그런 모습 같습니다.
네, 아주 뭐 문제에 대해서는 잘 파악을 하셨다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어, 이 문제는 최고급 문제고요. 활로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흑이 어, 이 백을 잡을 때 어떤 식으로 잡아야 되느냐. 자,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수로는 어, 뭐 이렇게 뭐 공도를 줄이고 뭐 치중하는 거 이런 문제가 아니고요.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호구를 쳐야 되는데 아주 기본적인 수죠. 자, 이 기본적인 수를 뒀을 때 백이 어떤 식으로 둬야 될 것 같나요?
이게 지금 흑이 수를 늘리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백으로서도 그냥 생각할 수 있는 수가 바로 일선에서 젖히는 수가 지금 떠오르거든요.
여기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어, 여기가 이제 첫 번째로 떠올랐다라는 거는 어, 사활 훈련을 어, 많이 안 했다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한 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수가 어, 가장 일반적인 수예요. 그러나 어, 이 문제는요, 그냥 일반적인 수를 생각해서는 절대로 풀 수가 없는 어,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젖히게 되면은요, 어, 여기를 뻗어서 이 유가무가의 형태로 이제 죽게 되는데, 이 수읽기 역시 좀 빨라야 된다라고 생각됩니다. 공배가 이렇게 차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텐데요. 어, 여기를 한 점을 때린다 해도 여기서 어, 바깥으로 이렇게 막는 것이 아니라 바깥으로 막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죽게 되는데, 여기서 여기를 메어가게 되면은 백이 여기를 둘 수가 없게 됩니다. 이건 자충이 걸리죠. 그래서 여기서는요, 백이 젖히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정말로 빨리 해줘야 됩니다.
여기서는 이게 안 된다라고의 그 판단을 오 초 이내로 하셔야 됩니다.
어, 저로서는 상상이 안 됩니다.
네, 훈련을 어 이제 많이 하다 보면은 여기 한 오 초 정도 걸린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러면 이제 백한테서는 어떠한 수가 있느냐? 어, 본능적으로 이제 나오는 수인데, 어, 고수들은 이렇게 위기가 닥치면 본능이라는 게 나와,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본능적인 이제 백의 한 수는 바로 이렇게 패를 한번 어, 만들어 보겠다 라는 게 이제 본능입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어, 흑이 어, 걸리는 수로는 어, 뭐 여기를 두거나 이제 여기를 두게 되면은 그냥 패가 되는데요. 먹여치게 되면 패죠. 이거를 백이 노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를 뻗게 되면은 여기를 막아서, 자, 여기서 백이 환격으로 잡는 수, 그리고 여기를 돌파해서 잡는 수를 맛보기를 보기 때문에 여기 속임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흑은 뻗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뻗어야 되는데 여기서 백이 막았을 때 여기서 어떠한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지금 이제 아무래도 초급자나 중급자의 경우에는 지금 환격을 당하는 그런 모습이 돼 있기 때문에 일단 그것을 방지하려고 할 겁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우리 생각과는 다르게 이런 파격적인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측면에서 제가 생각해 볼 때는 그 일선에서 흑을 이어야 되지 않을까. 일단
이쪽을 말씀하시는 거죠.
예예, 그것을 두면서 흑 다섯 점을 포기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어, 바둑을 이제 많이 이제 접하시지는 않으셨지만 굉장히 이제 눈치가 굉장히 좋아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여기서는요, 어, 여기를 이제 잇게 되면은 여기를 막아서 어, 도저히 안 되는 모양인데요. 물론 여기서도 여기를 먹여쳐서 흑이 그냥 죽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 모양은 아주 유명한 환격의 모양이죠.
예.
그래서 어, 어렸을 때 바둑학원에서 환격이라고 그러면 여기 한 점을 때리면은 다시 이렇게 크게 때려서 어, 손해를 본다라고 배웠을 겁니다.
예.
그런데 이 문제는 파격적이에요. 오히려 오히려 어렸을 때 그 선생님한테 배운 것들을 꺼집어내서 이렇게 두면은 망한다 하는 수를 끄집어낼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더 어렵겠죠. 자, 여기서 다섯 점이 죽어 있는데 한 점을 드러내서 여섯 점으로 죽여버릴 거예요. 자, 여기서
그, 그러면 그렇게 더 많이 죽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렇죠. 자, 이거는요, 백이 여기를 드러냈을 때 굉장히 큰 차이가 됩니다. 자, 여기를 드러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이렇게 딱 때리게 되면은 여기서는 보이나요?
아, 야, 이제는 좀 보이는 것 같네요. 때려놓고 보니까 에, 흑돌이 있었을 때는 이제 제 눈에 안 들어왔는데 이렇게 백 흑을 따놓고 보니까 백의 단점이 보이는군요.
네, 단점이 혹시 어디라고 보이시죠?
그거는 뭐 양호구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니겠습니까?
네, 이 자리가 이제 보이죠.
예, 예, 예.
네, 이 자리를 이제 막게 되면은 어, 백이 여기를 이제 웅크려도 먹여치기로 이제 잡게 되겠고요. 여기서 이쪽으로 이어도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죽는 모양이 됩니다. 자, 우리는 이 문제를 결국에 실전에서 잘 써먹어야 되는데 실전에서 이게 보이는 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훈련을 해야 되는 거죠. 실전에서는요, 대부분이 이렇게 패를 하기 십상인데 훈련을 많이 하다 보면은 이런 이제 파격적인 수들이 어, 이제 보이는데요. 혹시 이 문제는 혹시 프로라면 한 어느 정도 걸릴 것 같나요?
아까 한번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요. 뭐 적어도 뭐 프로라면 뭐 오 초 이내에 푼다라고 뭐 한 뭐 오 초 이내에 푼다고 한, 하는데요. 저로서는 이제 상상이 안 되고 또 프로가 되려면 그만큼 많은 문제를 풀었기 때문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 문제는 어 사실 뭐 프로라면 또 이제 프로를 지망하는 굉장한 또 어, 또 학생이라고 한, 한다면 수읽기로 풀기보다는 본능에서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능에서 나온다면 엄청나게 많은 어, 사활 훈련을 했었겠죠. 네, 그래서 이 첫 번째 문제는 어, 이 환격이라서 어, 환격은 죽었다라고 생각하는 그 고정관념을 깨버리는 문제였습니다.
아, 정말 기상천외의 문제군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어, 죽게 되는 어, 문제였습니다.